Let's go back in time. Meet up by the light.
근데 왜 선이 안 생겼냐?
I'll see you tonight.
때랭.
Hang out till daylight. There's nothing to hide.
왁스를 묻혀서 밑에를 젖은 듯이 wet wet하게 발라주면은 미쳤다고 봅니다. 네, 옷은 이런 블랙 니트 조끼에 안에 반팔 흰 티를 입고 이렇게 블랙 롱 스커트거든요. 이거 블랙 롱 스커트 이렇게 매치를 하고, 여기서 오늘 액세서리가요. 음, 요거 귀에 하는 거 요거랑, 아, 반지가 요즘 반지가 없어. 이거 껴야겠다. 꼬임. 이거랑 가락지 이거랑 부족해. 사도 사도. 여러분 어떡해요. 오늘 룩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 내가 딱 어제 생각한 대로 내일 이렇게 입어야지 딱 생각하고 오늘 딱 입었을 때 이 너무 마음에 드는 이 희열, 이 순간 희열, fantastic 희열. 에어팟 빼면 이런 느낌. 근데 에어팟 들어가요. 신기하죠? 잘 넣으면. 이렇게 넣으면 들어가요. 얘는 진짜 최고예요. 이거는 지금 한국에선 모르겠다. 이게 되게 눅진하면서도 어, 완전 버터 만지는 느낌. 이렇게 유들유들하면 얘를 머리 끝에만 가주면은 벌써 이렇게 떡진 느낌이 나요. 그러면은 하나씩, 내가 왁스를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정도가 딱이에요, 여러분. 어, 너 뭐야, 머리 왜 이렇게 떡졌어? 머리 안 감았어? 이렇게 말하는 애들이랑은 그냥 거기서 그냥 저거 하세요. 교, 절교하세요. 언니, 저 언니 따라서 wet hair 했는데 친구가 떡진 것 같대요. 뭐 남자친구가 막 머리 안 감았냐고 놀렸어요. 그러잖아요? 헤어져 그냥. 이렇게. 여러분 이 질감 보이세요? 이 질감? 이런 느낌? 이 느낌! 바로 이 느낌!
There's nothing wrong with that. Tripping, yeah, we all lose track. I wouldn't mind it if I find it. There's nothing wrong with that. Don't have to be an acrobat. I wouldn't mind it. Should I find it? All my life, Up and down, but always comes back to you. Didn't ask for any favors. It seems too late. Love is strong, but some things you don't wanna pass on. Didn't ask for any favors.
Hola.
왜? 새불이 뭔가 너무 <laughs> 너무 호빵 같아, 새불이.
새불이야. 아니, 왜 마스크로 싸우는 거야? 옷이 중어냐고. 진짜 웃기지 않냐? 새불이 별로. 왜?
<laughs>
그거부터 바꿔자. 가자고. 가자고.
내 예술혼 불태우고 있는데. 어. <laughs> 예.
그러면 차돌 떡볶이 하나, 에 중국 당면 추가하고.
어, 나는 하나하나 이렇게 튀겨져 나오는 줄 알았는데 통으로 나오네. 튀길까 봐. 어, 잘 푼다. 마음에 들었어, 저거. 아주 고기도 딸려오면서 오뎅과 <laughs> 어, 장난 아니야.
내가 딱 노렸지.
일 타 삼 피였어. 종류별로 다 건졌어.
거의 김밥 하나 튀긴 것 같아.
그러네.
그치? 김밥 한 거 온, 얼, 얹을까? 얼릴까?
오! 오! 방금 나왔다, 그치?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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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에이에스엠알.
와,
뭐라고?
나? 오빠 뭐라고?
에?
생일 축하합니다. I love you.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치? 응. 미쳤다. 그렇지, 그렇지.
얇은데 빳빳한데 가벼워.
어. 그렇지. 어, 야.
시원한 거 같아.
너무 만족스러워.
시원한데?
너무 좋다.
입었는데 시원한 건 무슨 느낌이야?
그게 바로 린넨 백.
어, 백 대 백.
린넨 백 퍼센트. 어, 블랙 느낌 있네요.
블랙은 또 블랙이네.
이분은 비디오 클럽 없이 살 수가 없다고 합니다.
진짜.
그냥 태양 밴드. 어.
오빠 잠깐 왔어.
잠깐, 잠깐 뭐 가지러 왔어.
옷만 챙기러 왔어요.
아니야, 천천히. 이거 슬기가 먹으래.
이거 이거 떨기.
어, 진짜?
마카로니.
헐, 고마워.
이거 살짝 얼려놓은 거 줄게.
어. 슬기 언니의 마카로니에 감사합니다. 같이 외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컸을 뻔.
<laughs> 너, 너 팀장님한테 뒤지려고.
어, 뒤질 뻔.
정말 사랑스러운 것들. 데일리 룩. 좀 오바인 듯해. 아, 바본가 봐. 복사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하여간 엑셀 바보 새끼야. 언제 잘할 거야, 엑셀을? 챙이 되게 긴 그런 특이한 스타일의 역시 빈티지 의상이야.
That pain inside, don't wanna feel it. Yeah. So I pour up inside my cup and I just sip till I can't feel it. Ooh. I know it won't solve my problem, but I know it makes a difference. One more sip and I'ma fix it. Out my body when I'm tempted. I told her one more and she hit me say.
오메 오메 오메.
와,
감사합니다. 미쳤다리.
헐, 미쳤다, 진짜.
미쳤잖아.
근데 너무 너무 맛있게 됐어 진짜.
와, 와.
아니 미쳤잖아. 저 인천에서 이거 보고 왔잖아. 아 진짜로 사장 이거는.
진짜
괜히 띄우려는 하는 말이 아닌 진실로.
오 진짜 감사해요.
예, 진짜로. 된장 맛 일도 안 나.
저희 집 된장에 비법이 있어서 아마 맛있을 거예요.
음, 된장의 그런 특유의 곰곰한 그게 일도 없네요.
예.
너무 맛있다리.
훈제라.
음, 음.
음,
이거 뭐야, 저.
자기야.
음.
안 하는 거.
저희 집에 오시면은 이걸 꼭 드셔봐야 돼요.
이건 또 뭐예요?
이게 사과나 벚꽃나무로 요만한 나무 토막을 태워가지고 훈제를 시켜서
단무지랑.
음?
훈연식 냄새가 향이 훈제 향이 나는 훈제 나무 네 시간 훈제시킨 단무지예요.
응?
진짜로?
어, 건강에 나쁘잖아요.
음, 이게 무슨 일이야?
잘하는 사람만 주는데
일해주시면 감사하죠?
너무 다 내주시는 거 아니에요?
살림 거덜나겠어, 사장님. 어, 감사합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와, 감사합니다.
오이타시라는 일본 일본 나물이에요.
오이타. 음, 무슨 맛이야 또? 처음 먹어보는 맛.
진짜?
특이한 맛이야. 약간 이국적이야, 맛이.
그래, 여기 약간 이런 조화가.
음. 되게 신기하네. 나 원래 고사리 안 좋아하거든?
음, 진짜?
비린내 나서?
맛있다.
김치 양푼탕이나 갈까봐.
천천.
삼찬미 묵은지 스프.
See the rain coming down, but it is not purple today. Came a long way from stacking and rolling that chain.
오바스트. 날리는 게 더 많음스트. 원래 알코올이란 게 그럼스트.
끼부림. 끼를 너무 부림스트. 이, 이 가방 너무 오염이 심해서 들기 싫었지만 그냥 오늘 이렇게 들고 싶고, 그리고 사실 오늘 청바지 할지 스커트 할지 모르겠어요.
I pray to God that you wonder if you.
너무 오랜만에 써서 조금 썩은 게 아닌가 걱정이 많이 되긴 하지만 그렇다고 뭐 그렇게 화장품이 호락호락하게 빨리 썩진 않을 거라는 그런 K-뷰티, 어, 이거 K-뷰티 아니지? 단델리온 미국 거죠? 미안해요. 예, 그런 아메리칸 뷰티. 아, 백화점 브랜드 다 있는 거기 어디지? 나스도 있고 막 알죠 여러분? 아 진짜 기억이 안 나. 요즘 저 이 말 되게 자, 많이 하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 그거 뭐였죠? 어, 지금 기억이 안 나요. 이 말 되게 많이 하지 않아요? 헉, 약간 나이 먹은 거 아니야? 음, so 마음에 쏙 들어! 항상 늘 애용하는 샤넬 향수 오일이에요. 근데 이걸로 머리를 묻히면은 머리에서 내가 좋아하는 냄새가 난다고. 막 다 발라 여기도. 왜냐면 난 이 냄새 너무 좋으니까. 내가 그냥 샤넬이고 싶어. 그냥 내가 이 코코 샤넬의 이 향에 원조이고 싶다고 내가. 어, 코에서 진동해 지금. 여보세요?
어? <laughs> 준비 다 했니?
어.
우리 이제 출발한다. 한 오 분이면 갈 것 같아.
알았어.
어.
어. 다녀오겠습니다. 데이데이. 어머, 아니 오늘 비 엄청 온다고 했는데 비 하나도 안 오는데. 아, 여러분들! 프로 느낌으로 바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는데 <laughs> 너무 뽕이. 아니 뒤, 뒷머리 뽕을 너무 올리셔가지고 제가 조금 당황스러워가지고.
죄송해요.
Baby, I know what you're going through.
그래, 그거 필수도 없고 볼 수도 없어.
I'll be waiting up for you all night.
아, 이대로 그냥 공항으로 들어가고 싶어.
그러게.
<laughs> 가서 미국 가가지고 뉴욕 가서 백신 맞고 오자.
Don't think it's too much to ask for.
좋아, 좋아. 플리즈 화이자! <laughs> 이자! 맛집 스멜이 나지 않습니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동해막.
어, 먹어도 돼?
아, 먹어도 돼. <laughs> 뭐 누가 때리냐?
원상복귀할 뻔했어.
음! 이거 먹었어? 음! 뭐야? 야, 나 리서치 잘했지? 응. 항상 칭찬 요구. <laughs> 메밀꽃 동동주 좀 궁금하네. 와우.
이거지랑 이거지랑. 냄새도 날 텐데 담궈서. 음, 맛있어? 또?
이거 안 타도 돼?
응, 사야 돼. 약간 심심해 너무. 그래? 는다, 별자. 한 바퀴? 안 되는 거 같아. 추 한 바퀴? 음, 먹으라고. 뭐야? 응. 진짜 이 새끼는 천재야. 이런 걸 배워. 어? 야, 공부 잘해서 뭐해? 이런 거 배워야지, 임마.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로 가라고?
어디로 가야 하죠?
이 시골로?
큰 길로 나가야 되지 않을까?
아저씨.
그래, 왕산해수 거기.
어, 맞아, 맞아.
저기 바닷가.
또 왕산해수욕장 언제 우리 몰래 왔다 갔어?
아니, 가족.
누구야? 누구랑 왔어? <laughs> 어떤 남자야?
제발 와라, 제발 와.
<laughs> 그래. 야, 제발 와서 일박 이일이나 하고 가라. 야, 이박 삼일도 가능해. 그러면은 진짜 박수 칠게. 아, 날씨 좋았으면은 햇살 쫙 해가지고. 오, oh, so cute. 나 근데 오늘 좀 바삭스틱 먹고 싶어. 어때? 오리지널 말고 그거 무슨 교촌에서 와사비 소금에 주는 거 있지 않아?
그건 뭐야? 아, 리얼 후라이드?
어, 그거.
아, 나 이거 안 먹어봤어. 한 마리?
그거랑 웨지 감자.
감자를 시키자. 어, 감자를 시키자.
어, 웨지 감자.
야, 순살로 먹을 거야, 그냥 먹을 거야?
아, 뼈지.
그냥 할 거야?
너랑 말 안 섞게 할래 자꾸?
교촌 리얼 후라이드.
쟤는 순살 먹을걸? 쟤 너랑 안 맞아. 왜 그래?
아니, 나는 스틱 먹어.
어, 얘기해봐. 들어줄게. <laughs> 스틱 먹는데. 최유정 맥주 먹을래? 한 잔씩만 딱 먹자. 다리 안 먹어, 빨리 가져가. 나 퍽다. 오!
요거!
뜨거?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짠. 아우. 아우. 진짜 맛있지 않아?
이렇게 데일리룩을 입으려고 했는데 이 유니클로 티가 이게 약간 소매가 짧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게 이 조끼가 여기 되게 여기까지 오는 조끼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전면 수정을 해야 하나? 제가 이 룩을 입은 이유가 오늘 김혜인을 만나러 가는데 또 친구가 이제 사줬으니까 사준 거 입고 나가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그래서 김혜인을 만나러 가니까 김혜인이 생일 선물로 준 옷을 입고 딱 나가는 그런 계획이었는데 일단 티는 바꿔 입을 거예요, 지금 여러분. 약간 티를 빼서 입는 게 귀여운 것 같기도 한데 바지에다가 아, 뭐 입어야 돼? 아니면 롱스커트? 이걸 입으면 어, 귀여울 것 같은데? 두 개가 되게 비슷해 보이죠? 전혀 다른 느낌이에요. 이걸 입었단 말이야. 근데 티를 빼? 이상하죠? 티 빼면. 그 약간 간주이스트 아니야? 아닌가? 나만 느끼는 간주인가? 느낌. 아유, 지저분해 보이는데? 지혜 아닌 것 같아. 지혜야, 다시 티 넣어. 이렇게. 이런 느낌. 의견이 줏대가 없니? 지혜야. 됐어. 완벽! Trouble, trouble, trouble. 나는 슈슈슈. 완성. 샤워!
My life wasn't perfect, yeah, I know that now. When it came crashing down, all I know is that I need you around.
김혜인을 만나기 오 분 전.
When it comes crashing down, all I need is not to feel so much alone.
일 분 전.
So step inside my zone, baby, you can give me everything I want. Everything I want. You are all I need now.
야, 그래도 여기 뭔가 걸으면서 약간 길빵 맥주스트 알지? <laughs> 길맥주스트. 오늘의 맛집. 그거 돼 있어. 기본이 돼 있다. 히야시.
희야 씨에 집착하는.
한번 부탁드릴게요.
나 집에서부터 물 안 먹었잖아.
흥분해가지고.
어. 아니 요즘 테라가 너무 맛있더라. 근데.
어, 그러게. 테라 맛있더라.
어, 나 원래 옛날에 테라 막 극혐했잖아.
나도, 나도. 무조건 카스였는데.
그니까. 야, 나 왠지 개 맛있게 탔을 것 같아.
음.
So nice. Hey.
<laughs> 짠.
Nice. 이곳은 북가좌동 맛집. 불타는 꿀꿀이. <laughs>
오, 맛있지.
뭐야?
되게 막 뭐, 뭔지 정체를 알 수 없겠는데 맛있지.
야, 근데 이게 약간 청포의 알싸함이 올라와.
그치?
음. 그리고 되게 매콤하네?
칼칼하지?
응. 그래, 칼칼. 우리가 좋아하는 칼칼. 어, 맛있다. 근데, 근데 먹어도 될 것 같지?
응.
한 입 먹고. 이거 먹을까?
엄청 타니까. 맛있어?
야, 그거 봤냐? 우리 싸운 거 브이로그?
아니, 나는 무슨 내가 그런 말을 했는지도 몰- 네가 진대를 존나 했더만 <laughs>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데.
근데 우리 졸라 취했어, 그날. 야, 그날 진짜 그거 내가 잘라서 그렇지. 너 진대 개했어, 막.
너 오글거려가지고 오글거려 내가 저런 말을 했다고?
알잖아, 민지에. 막 이러면서. 야, 나는 편집하면서 얼마.
얼마나 다했냐.
네가 막, 난 이런 성격인 거 알잖아. 야, 그리고 내가 서울 와서 너밖에 안 만나는데 진짜 좀 그게 너무 심한 것 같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너무 막 이러고 아니면 너무 냉정하고.
아니 왜 남자 남자친구한테는 안 그러고?
남
그냥 아싸리 아싸리 뭐 썸남이나 그냥 꽂혀있는 사람한테면 모를까 또 남자친구한테 또 안 그래요.
아니 근데 썸남한테도 안 그래 나는. 나 그냥 내 친구한테만 엄청 그래. 내 바운더리 안에 들어오면은 엄청 그런 것 같아. 욕심이 많은가 봐.
그렇지, 사람 욕심.
응.
이 사람 좋아하는 사람 욕심.
맞아. 사람 욕심.
그러니까 너도 그런 거야. 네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쏟는 에너지가 너무 커서 그 외적인 사람한테는 아예 그냥 칼 같은 거지.
맞아, 맞아.
그 사람한테 쏟을 에너지를 여기에 다 쏟느라.
어, 어. 분산이 안 돼.
응.
제가 인사.
뭐라고 했어?
감사합니다.
Hola.
그래서 여름은 내가 싫어하지만 여름에 술 먹는 건 좋아. 김이 미쳤다. 와, 배불러.
배부르다고?
어.
야, 약해지면 안 돼.
나 지금 슬퍼가지고.
정신 차려. 음, 뭐야, 맛있잖아.
음.
여기도 맛있는데.
음.
음,
음.
음, 맛있는데?
야, 아, 맛있네.
음.
음.
풀리냐? 속이? 응. 일단 넌 넓어서 좋아. 음. 주인 가방 너무 귀여워.